안녕하세요. 시크한 헬레나TV 메이크업 아티스트 신혜령입니다. 오늘 머리 잘랐어요. 짧아졌죠? 오늘 유난히 홍조가 많이 도네요. 빨리 메이크업 해볼게요. 오늘은 제 파우치를 좀 소개해드리고 그 파우치에 있는 걸 가지고 항상 제가 하던 메이크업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좀 이따 뵐게요. 지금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제 파우치예요. 정샘 원장님 <clears throat> 뷰티, 정샘물 뷰티에서 나온 파우치고요. 엄청 대용량이에요. 그래서 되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사실 뭘 이걸 다 가지고 다니진 않지만 제가 대부분 애정하는 제품들 있습니다. 페블린 섀도우 되게 여러 가지 색깔 있죠. 그리고 이렇게 거울도 저희 헬레나 위드주의 거울이랑 가끔 들고 다니는 섀도우 세 가지. 이거 두 개 같이 쓸 때 있고요. 화장 안 할 때는 이 매트한 립스틱 쓰고, 블러셔, 훌라, 그 다음에 쿠션, 되게 내추럴한 쿠션. 보시면 퍼퍼크림, 제 핸드크림, 그 다음에 잠깐 수정할 때 볼 수 있는 라텍스 조그만한 거, 비비크림, 베이스 잡아주는, 그 다음에 이거는 제 노즈 할 때 쓰는 에스쁘아 섀도우예요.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보면 마스카라, 아이고, 마스카라, 그 다음에 뭐 라이너, 브러쉬 한 4개 정도밖에 안 가지고 다녀요. 이렇게. 아, 제 이거 빠졌군요. 이거 뭐죠 이거? 아, 말이 생각이 안 나. 볼터치 브러쉬. <laughs> 이렇게입니다. 이걸로 오늘 메이크업 해드릴게요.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오늘 홍조 진짜 많이 도네요. 아, 빨리 해야 되겠다. 제가 제 파우치 아까 소개시켜드렸죠. 포포 크림, 꼬달리 핸드크림이에요. 제가 되게 악건성이기 때문에 입술도 맨날 이렇게 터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안 바르면 정말 끝나요, 끝나. 아, 이렇게 발라서 항상 좀 보습을 해주는 편이고요. 이거는 제 친구가 호주에서 사다 줬어요. 이거 아시죠? 만능 크림, 뭐 이렇게 입술 갈라진 데 이런 것도 해도 되고, 머리 끝에, 뭐 팔, 뭐 뒤꿈치 뭐 이런 데 다 해도 된다는 거. 퍼퍼크림이에요. 핸드크림인데요. 꼬달리에서 이번에 선물 받은 건데 장미향이 폴폴 나요. 장미향이 폴폴 나는 핸드크림. 전 네일 폴리시까지 다 발라서 이렇게 보습을 해준답니다.
네, 이제 메이크업 이제 시작해볼게요. 제가 쓰는 비비크림이에요. 피부가 되게 얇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비비크림으로 먼저 톤 정리하고요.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로션처럼 발리는데 나중에 되면 내 피부톤이랑 맞아지면서 베이스가 아주 얇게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저는 피부가 엄청 얇아서요. 베이스를 두껍게 하면 티가 많이 나는 편이라서 여태까지 막 그렇게 베이스를 많이 하거나 커버력을 많이 요하는 그런 제품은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도 이렇게 베이스도 <clears throat> 한 톤 해주고요. 그다음에 제가 쓰는 루미넌스 쿠션 파운데이션인데요. 이거는 광이 위주예요. 광. 그리고 커버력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많이 발라요. 이렇게 많이 바르면 홈도 커버가 되게 잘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베이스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 하얀 듯한데 시간이 지나면 광만 남고 커버가 살짝 되면서 피부가 되게 얇아 보이거든요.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에스쁘아 이름이 뭐지? 이름이 안 나와요. 에스쁘아 제품으로 윤곽 잡고요. 그래서 윤곽을 잡아줍니다. 헤블린 섀도우 팔레트고요. 여러 가지 제가 좋아하는 색들이 많이 있어요. 이걸 맨날 갖고 다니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집에다 놓고 메인으로 쓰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오늘은 약간 맨날 브라운이죠. 브라운. <laughs> 약간 펄감이 있어서 좀 샤이니해 보여요. 좀 더 진한 색감으로 약간 애교살을 좀 펄감이 있는 섀도우로 이렇게 이거 봐요, 대박이죠? 이렇게 네, 애교살에 펄감을 줘서 애교살이 듬뿍 나오게끔 했습니다. 이제 라인 해볼게요. 저 라인 길게 빼는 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예 안 한 것보다는 진짜로 낫긴 하겠지만 라인 길게 빼서 한번 이렇게. 왜 이렇게 되냐? 이거 봐요. 보이세요? 이거. 이렇게 돼버렸어요, 라이너가. 아, 정말. 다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한쪽 했어요. 이렇게 했고요. 나머지 한쪽 해볼게요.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라인 빼는 거 좋은 것 같아요, 저. 그죠? 잘 어울려. <laughs> 내가 잘 어울린다. 너무 나이 들어가지고 밑에 주름이 다 올려 그래요. 여기다가 섀도우. 이렇게 해주시고 색깔로 언더도 커버해주세요. 이렇게 언더 펜슬 또 빠질 수 없죠. 이렇게 가끔 좀 기분 전환 필요하거나 눈 메이크업 안 할 때 립스틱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어두운 옷 입을 때 이렇게 좀 되게 진한 색깔 립스틱 쓰거든요. 이게 약간 쥐 잡아먹은 색깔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쪽에 <clears throat> 진하죠? 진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고 그다음에 이걸로 안쪽 이게 제 평소 하는 메이크업이에요. 속눈썹 잘 안 찍어요. 사실 좀 밑으로 좀 많이 내려가서 속눈썹 많이 안 찍고 그냥 눈매 이렇게 또렷하게 한 다음에 입술 빨갛게 하는 게 장대. <laughs> 이렇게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, 일명 그냥 애교살 메이크업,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블러셔는 약간 이렇게 베이직한 섀도우 색깔 쓰고요. 말라 보이게 밑으로 이렇게.
오늘은 제 파우치에 있는 그냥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별다른 게 없어서 좀 재미없죠. <laughs> 똑같아요. 그냥 베이스 화사하게 하려고 하고 이렇게 펄감 넣어서 애교살 뿜뿜하고 입술은 빨갛게 하고 별거 없네요. 아, 그렇군요. 며칠 있다가 이제 설날이죠. 네, 설 명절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아, 이제 1월달 한 달 이렇게 해봤으니까 패턴지, 아니, 페이스 차트로 미리 알아보는 내 메이크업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림 그려가지고 했었잖아요. 이제 한 1월달 그렇게 해봤으니까 2월달부터는 조금 다른 컨텐츠로 이제 인사드리려고 해요. 고민 고민하고 설날 잘 다시 이제 준비해가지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설 명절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